이 자생한방병원이 용산에 있는 대통령실 이원모 비서관의 처가 병원인 것은 알고 계신가요?
저는 뭐 처음 듣는 얘기입니다.
처음 그러니까 파악이 안 되고 있죠.
예.
그래서 자, 도표를 보시면 윤석열 현 대통령이 윤석열 사달 막내인 이원모라고 하는 공직기강 비서관에게 신모 씨라고 하는 분을 중매를 세워줍니다. 신모 씨가 지금 얘기한 대로 신준식 자생병원의 명예이사장 차녀입니다. 그리고 아까 비부회장이라고 하는 한방병원 협회 의견을 냈던 신모 씨의 들면 장녀의 남편이죠. 남편이 협회 부회장으로 활동하면서 그런 의견을 개진을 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의견이 관철이 됩니다. 그리고 그런 그 신모 씨의 차녀가 김건희 여사가 나토 순방시 할 때 비선보좌로 해서 유착관계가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의혹이 있었던 건 기억하십니까?
예, 뭐 보도를 한번 본 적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왜 이렇게 됐을까? 왜 이게 가능했을까? 누가 국민건강보험을 이렇게 꽃감 빼먹듯이 특혜를 준 것일까? 의혹을 갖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본 의원이 생각할 때는 이게 자생한방병원의 대통령 내외가 밀어주기식으로 이 유착관계를 갖고 있는 게 아닌가. 천수군이라는 아까 말씀했던 하르파고 피툼군이라고 하는 것을 추가하게 됩니다. 이 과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보면 2023년 12월 28일 제28차 건정심 회의를 합니다. 이 건정심 회의에서 요추 추간판 탈출증이 건강보험 대상으로 적용되도록 하는데 왜 이것이 갑자기 이 보험 적용을 받도록 했나 이렇게 봤더니 그 건정심 회의에서 대한한의사협회 부회장이 참여를 의견을 개진을 하는데 이 개진을 하기 전에 한방병원협회의 자생병원 원장 출신들인 B 부회장, C 보험이사가 A 부회장에게 요청을 해서 복지부의 의견을 제시하는 그런 유착관계를 보여주고 있고, 이것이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천수군이라고 하는 것을 협약 건강보험의 약제 급여 대상으로 추가 등록을 할 수 있도록 복지부에 요청을 하는데 신준식 자생병원 명예이사장이 의견을 내고 C보험사인 보험이사인 자생한방병원 원장이 의견을 냅니다. 그래서 이 자생한방병원이 청파전이라는 것을 대대적으로 홍보하고 이것이 결국은 건강보험 특혜, 보험 급여를 받게 되는 특혜를 받게 되는데 한방병원 한의협회에서도 이 문제에 대해서 그 급여 대상으로 제한한 적이 없고 또 기준 처방 목록에도 포함되지 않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천수근이라고 하는 것을 실제로 그 대상 품목에 넣음으로 인해서 이게 보험 특혜를 줬는데 이 청파전이 결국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생 한방병원만 하는 그런 약이기 때문에 결국은 그 특혜가 자생 한방병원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적인 메커니즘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험급여를 받기 위해서 치밀하게 계획을 하고 그랬다고 생각하는데 장관 생각은 어떻습니까?
예, 예. 제가 알기로는 건강보험정책심의회에서 이렇게 질환을 선정하는 데 있어서 특정 그 병원이나 특정인의 요청에 의해서 이게 결정될 수는 없는 구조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예, 그게 상식이죠. 예, 그게 상식인데 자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자생 한방병원이 용산에 있는 대통령실 이원모 비서관의 처가 병원인 것은 알고 계신가요?
저는 뭐 처음 듣는 얘기입니다.
처음 그러니까 파악이 안 되고 있죠.
예.
그래서 자 도표를 보시면 윤석열 현 대통령이 윤석열 사달 막내인 이원모라고 하는 공직기강 비서관에게 신모 씨라고 하는 분을 중매를 세워줍니다. 신모 씨가 지금 얘기한 대로 신준식 자생병원의 명예이사장 차녀입니다. 그리고 아까 비부회장이라고 하는 한방병원 협회 의견을 냈던 신모 씨의 이를테면 장녀의 남편이죠. 남편이 협회 부회장으로 활동하면서 그런 의견을 개진을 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의견이 관철이 됩니다. 그리고 그런 그 신모 씨의 차녀가 김건희 여사가 나토 순방시 할 때 비선보좌로 해서 유착관계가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의혹이 있었던 건 기억하십니까?
예, 뭐 보도를 한번 본 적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왜 이렇게 됐을까? 왜 이게 가능했을까? 누가 국민건강보험을 이렇게 꽃감 빼먹듯이 특혜를 준 것일까? 의혹을 갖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본 의원이 생각할 때는 이게 자생한방병원의 대통령 내외가 밀어주기식으로 이 유착관계를 갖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동의 안 하시겠죠?
예, 이걸 뭐 대통령님 내외분까지 <laughs> 이렇게 연결시키는 것은 좀 무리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지금 말씀드렸잖아요. 쭉 과정을 말씀드렸. 그렇게 의혹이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런 태생적인 한계를 갖고 있고 자생병원, 한방병원을 위해서 건강보험이 보험 적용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그 용산이 국민건강보험을 쌈짓돈처럼 생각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 우리가 그동안 이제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서 이채양명주라고 많이 권력형 비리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여기 하나 더해서 이채양명주 자를 하나 더 붙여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고 결국은 권력형 비리의 한 사안으로 이것이 밝혀져야 될 거라고 보여지고 그래서 본의원 생각엔 즉시 보험급여를 중지하고 이 특혜 의혹이 있는 전무 전체를 복지부가 파악하고 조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뭐 제기를 해주셨으니까 검토는 하겠는데요.